어, 멍멍이 뭐야? 와. <laughs> 조에서 파는 원두. 어, 트레이더조에서 산 핫초콜릿 스틱. 맛있을 것 같아서 구매. 아, 야. 나 이런 거 사고 싶다는 거였거든. 덤보 지금 토요일 오전 아홉 시쯤 넘. 어, 프렌치 토스트 어제랑 메뉴가 좀 많이 다르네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어, 고마워요.
크로아상.
여러분, 저것이 토요일인데 왜 사람이 없지?
토요일이어서 사람이 없나?
와, 멋있다, 멋있다.
주말에 여유로워지는.
와, 대박. 신기해. 대박. 토요일 오전 거의 아홉 시쯤 덤보입니다. 진짜 왜, 왜 사람이 없지? 무섭다. 아, 있다, 있다. 저 사진 찍는 사람들 있다. 가봅시다. 멋있다. 오늘 날씨도.
어, 딱 흐리고 좋다.
오, 멋있다, 멋있다.
<laughs>
지금 아홉 시쯤인데 사람이 별로 없어요. 아주 good good very good.
그,
조금 사람이 좀 생겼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갑자기.
저희 이제 다른 데 한번 둘러볼게요. 여기가 브루클린 브릿지.
와, 개멋있다.
난 이 건물이 멋있, 어, 덤보 뭐 써졌네. 아,
멋있다.
우와. 예쁘다. 다 보이고. 어, 이게 멋있다. 나 이런 거 사고 싶다는 거였거든.
어, 만 삼천 원 정도.
음,
이거다, 이거 어저께 봤던 거.
음,
예쁜데? 어때? 여러 개 있다. 이것도 예쁘고, 그치?
어.
이런 것도 있고.
만 원짜리.
유유. 아래보다 잠깐만.
이만 오천 원, 이만, 이만 이천 원?
이거를 사자. 세 개, 네 개. 네 개만 사고, 음, 삼천 원 아니네? 두 개. 예쁘다. 데보시온 카페 도착. 어, 멍멍이 뭐야? 와. <laughs> 귀여워. 뭐지? <laughs> 호텔인가 이건? <laughs>
응. 장갑 좀 낄게.
어? 아, 도미노 공원에서 피터루거 가는 길.
여기 뱅크시 왔다 갔나 보다.
뱅크슈?
뱅크시, 뱅크시.
아, 저기 런던에 벽화하는 사람 예술가.
<laughs> 어, 어.
어, 이거 예쁘다. 이 건물 예쁘다. 어, 여긴 약간 유럽 느낌 나네. 슝슝슝슝 슈르르르르 슝슝슝슝 슈르르르르. 강아지가 귀엽다. 와, 짠할까? 짠. 음, 대박. 음, 대박. 음, 음, 소스 맛있다.
응. 시저 샐러드.
아, 우리 저기서 먹었던 거랑 비슷하다.
응.
거기 뭐지? 라스베가스에서 먹었던 그거랑 비슷한 느낌이다.
응. 맛있다.
거기서는 되게 짰는데 이건 어때?
맛있어.
맛있어? 아, 야. 와우. 잘 먹겠습니다. 소스도 먹어봐. 이 소스도 맛있는 것 같아.
응.
음. 음.
대박.
Oh my.
저거는 뒷줄, 이거는 앞줄.
<laughs> 눈 오는 것 같지 않아?
어, 누나.
헐, 대박.
어. 어, 바람이 너무 분다.
I just let go. What if I surrender to the tide?
로마는 스카웃을 할 필요가 없지 않았나? 음, 트레이더 조에 가서 트레이더 조에 가서 구매한 목록입니다. 이거 이거는 목감기에 좋다는 허니레몬 자, 아, 허니레몬 사탕 구매했고요. 크랜베리 허브랑 레몬 허 레몬 레몬 맛. 그리고 이거는 여기서 뭐 사 점 구구인가? 핸드크림인데 이게 유명하다고 해서 한번 사봤어요. 뭐 이거는 실리콘 그 음식 먹고 남은 거 넣는 실리콘 백인데 이게 한국에서 사려면은 이렇게 세트로 삼만 원 정도에 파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는 만 원 정도? 만 이천 원 정도여가지고 저도 한번 써보고 싶어서 구매해봤어요. 트레이더 조에서 파는 원두. 어, 이거 트레이더 조에서 산 핫초콜릿 스틱. 맛있을 것 같아서 구매. 어, 이건 수분크림 추천받아서 생각보다 싸진 않았어요. 이거 팔 점 구였나 해서 하나만 샀고, 음, 짜란, 이것도 아르간 오일 트레이더 조 거 하나 샀고, 아, 그리고 이거는 기념품점에서 산 건데 이거 선물용으로 구매했어요. 귀엽죠?
Thank you.
<laughs> 짜란. 음. 어, 이거 어저께 버, 해리포터 가서 먹은 버터 맥주. 저는 이게 맛있었는데 신랑은 맛이 없었다고 해서요. 어쨌든 귀엽죠. 이거는 점보에 가서 거기 근처에서 가판대 위에서 파는 그림을 좀 구매해봤는데요. 이거 이 그림이랑 이거 타임스퀘어 그림이랑 브루클린 야경 귀여워서 구매했습니다. 짜란. 아, 근데 이거 실물을 못 담는다. 예쁜데.